아이, 오, 도망쳐! 사무실?
오.
오, wow! 오, wow! 오, wow! 총소리 go?
사무실인데?
야, 너도 한방 샷건인데? 왼쪽 발소리. 아, scav구나.
야, 그 안에 있다.
킬라인데? 형, 사무실 킬라!
사무실 킬라?
우리 반대편 사무실 들어갔어. 잡자! 어! 어! 아! <laughs> 씨발. 호이. 오, 사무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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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무실.
아니, 내가 보고 있는 벽 방향.
반대편 발소리.
반대편.
아! 완벽한! 와우! 이 새끼도 한 방이다! 형, 이 새끼도 한 방이야, 사무실. 조심해.
하나 죽였네?
예! 한 명 잡았어. 사무실 안에 들어갔거든? Come on!
근데 그러기엔 우리도 한 방에 안
뭐야, 뭐야. 절로 탄이 왜 튀지? 어, 나 쪼는 거구나, scav가. 고와이네. 어이구, scav 진짜 활발하네. 와, 사무실 1층으로 들어갔는데? 야, 거기 좀 checking해봐, 친구야.
우리 쪽 아니지,
아야야야야야, 미안해, 미안해. 어우, 야, 어우, 도탄 쉣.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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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av 미친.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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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크 사랑해요.
죽였어, 죽였어.
오우, 밖에 하나 더. 오우, Jesus, holy moly. 야, 사무실, 오, 왜 열려있냐? 없지? 없는 듯.
뭐 안 보이는데?
바로 시체 먹어. 샷건 내놔, 이 새끼. 너도 한방 샷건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다 내놔. 압수. 이? Another 한방 샷건 ghetto. 발소리. 오!
어디?
오른쪽. 아우, 이게 왜 대가리가 왜 Y? Hi. 오케이, 오케이. 사무실 길이, 사무실 길이. 어이구? 어, 한방 샷건인데? 기지개차? 길이?
왜 우리 빼고 싸우는 거야? 약 빨고. 야, 약 빨지 마, 씨발. 아니야, 약 빨아.
새끼들이 우리 빼고 싸워?
약 빨아야 돼.
바로 그냥 씨발 마약 깔아버려. 뭐야? 같이 싸우자! 아유! 어딘데? 어이구 씨발! 어, 잡았네? 한방 샷건 개사기. 우후! 무슨 일이야? 괜찮 괜찮?
컷!
나 있다? 끝인가?
더 있어, 더 있어.
예? 이? 저의 형.
오케이.
무서워.
크로스 오졌고. 진입합니다. 얘도 한 방이라. 어디 왜 덕고 발견.
한 대, 나가는 쪽. 저 뒤에 있는데?
제일 오른쪽 지게차.
한 대 맞췄거든, 일단?
제일 오른쪽 지게차 뒤 숨어있거든. 아야. Come on! 오른쪽 왼쪽으로 나와! 하! Come on! 하!
오! 잠깐만!
하! 하!
저 머리에 걷어치를, 머리에 걷어치를.
Holy moly Jesus? 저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. 야, 상전, 상전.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. 조심, 조심, 방 안에, 방 안에. <laughs>
와우, 셔터드 마스크 도탄 나이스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른쪽 끝에, 오른쪽 끝에.
이 시계 맞아 안 돼? 존나 아플 텐데? 형! 형! 오!
이 새끼 번호인데? 전화해서 방해할까?
카토 비치!
야, 이 새끼 전화번호인데 전화할까?
바로 전화합니다.
나 왜 죽였어?
아, 전화를 안 받아.
당연히 안 받겠지.
아, 전화를 안 받아. 존나잼. 아, 받자마자 카타! 이러고 끝낼라 했는데.
<laughs>
히! 기머리? Hi!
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
빨빨빨빨빨빨빨빨. Here you are. Let's get it! 가능?
바라가.
아! 아! Hi! 바로 왼쪽에 뭐라 하는데? 이거 씨발 그놈들 아니야? 어! 오! 오! 깜짝이야.
저 친구인가 본데?
총소리. 뭐 오는데? 발소리. 뛰는 소리. 내 쪽. 와. 어! 카토! 한 번 더.
더 있는데?
그리고 사무실에? 사무실 go! 보임?
저 앞에 뭐 있어? 저 앞에 뭐 지나갔어?
오케이 하게. 여기 앞에 사람 있다.
우석아, 나 킬라 본 거 같은데?
라?
와봐.
1층 왼쪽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? 형한테 가?
그 여기 2층에 컨테이너 안에 있잖아, 여기.
라오 2층? 아! 사람인데? 오, 카쪼!
킬라 컷, 킬라 컷.
나이스 나이스! 야, 안에 사람 컷? 반대편에 있는데?
우석아, 퀘스트 깨는 요 컨테이너 안에 와봐.
그거 뭐해? 그 안에 있어?
어.
<laughs>
너 뭐 먹을래? 뚝배기 먹을래? 갑바 먹을래?
아빠 먹어야지. 야미.
개새끼야!
아! 쇼 콜라라니. 안녕히 계세요.
뭐지?
후, 기머링.
아니.
오, 지게차 기름. 계세요? 뭐 안 보임. 뭐야? 어, 다 계산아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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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내 쪽, 내 쪽, 내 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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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쪽이 어디야?
여기. Come out! 들려? 위에야, 위에.
어, 들었어.
계란장판인데, 형? 타길라 눈 쬐어. 안녕? 어, 수탄! 어, 타길라 오른쪽에 있다. 아, 여기 그 이상한 기름 그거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아! 아! 무빙 좆대, 저 새끼! 저 새끼 지게차로 갔어! 무빙 좆대!
우석아, 나 너 위에 있다?
여기 그 건물 안에 사람 있다, PMC. 타길라. 어, 나 봤어? 어, 나 방금 것 같은데, 타길라? 어? 어, 숨어! 아! 아! 어, 잡았다! 타길라 잡았다. 어, 사람이다! 사람 있다! 어! 봤지?
뒤에 scav 있다.
사람 아니야? 예? 그러나 원월 포인트 뭐야? 그 가운데 그 구름다리랑 연결되는 데도 사람 있거든? 유남상? 구름다리 그 연결된 건물부터 죽일까?
아, 요 아래.
어, 여기. 그 안에 사람 있거든?
킬라다!
어? 어디에? 왜 어쩌고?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잘못 봤다, 잘못 봤다.
아니야?
킬라인데?
어? 아니, 킬라 아니라며. 어디 있는데?
아니야, 킬라웃이야. 요쪽으로 갔어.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?
어? 사무실로?
2층으로 간 듯? 아, 사무실.
야, 킬라야, 그거 3층 구름다리 사람 있거든? 잡아줘!
아닌데, 킬라는 샷건 안 들잖아.
들 수도 있지? 아, 그거 좀 타길라. 형 조심해, 그거 맞아, 위에서.
뭐 나오던가!
난 절대 맞지 않지.
빨리 빨리 타길라 먹어. 뭐 나와라! 뭐? 오! 어?
어디?
잡았나? 아, 있다. 오! 잡았나? 해 지웠나?
나 힐 좀, 나 힐 좀.
어, 피 터졌는데? 진짜 정확히 터졌는데 피가? 가볼까?
나도 아파.
그래?
이거 타길라 포켓 참아?
일단 다 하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잠깐.
아, 안돼! 죽구나! 올라갔어요? 아니구나.
나 아직 거기 있어. 여기 있어.
나 2층. 아야야야야야.
기둘, 기둘, 기둘.
아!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나 2층 저건 위에. 아, 몰라, 문 닫아버려. 괜찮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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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나이스 나이스. 올라가 올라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내가 앞장설게.
어, 여기 잡았네.
오른쪽 발소리, 오른쪽 발소리.
어, 아래? 어, 아래! 나 있다?
킬라 잡았어.
어? 킬라라고 저게? 저게 무슨 킬라야?
킬라, 킬라 쪽, 킬라 쪽, 킬라 쪽.
아, 여기 킬라뚝이라고? 그런데 킬라뚝인데 너 뭐냐?
제가 킬라 쪽.
일레이드냐? 일레이드가 아닌데? 형 얘였나 본데?
내가 보니까 개였구만.
코스프레였구만. 어이, PMC 아로도모! 안되지 안되지. 후! 귀머리!
원하는 게 현실성과.
오! 어, 도망쳐! 여긴 싫어! 바로 이에이! 너리! 클릭! 이에이! 발소리! 계단 온다!
맞았는데? 섬광?
어, 성광이에요? 째끼는데?
컷!
나 있다? 야, 친구 있어 나와.
섬광 맞았나봐.
아, 그래? 야, 근데 얘 좀 꼬라지가.
어. 뭐야,
아이, 근데 뭐. 어이구!
아래 있다! 바로 아래!
안 보이는데? 얘 안 해?
아니, 바로 밑에 있었어. 완두콩 쓴.
잡았는데?
그래?
저런.
Он, блядь, ебать его!
어우!
어디?
옆구역 scav 그 지게차 쪽에 사람.
Пацаны, да он там совсем ёбу дал! Валить надо его!
아우! 아우! 아!